このヒルダが地上を支配するのだ。ニーベルンゲンリングよ、我に手向かう者どもに大いなる怒りを与えよ。何の役にも立たん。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투사 성시 이엑스 시리즈 오랜만에 리뷰하는데 오딘의 지상대행자인 폴라리스 힐다입니다. 반다이 남코 제품이고요. 고양이 스티커 붙어있고요. 오딘의 지상대행자라고 표시는 돼 있지만 사실상 극중에서는 포세이돈에 세뇌된 마녀 같은 심부름꾼이에요. 북유럽의 신투사들을 이용해서 세이야 일행과 대치를 하던 상황이었는데 옆쪽에는 힐다의 좌상과 냉기를 뿜어내는 이런 일러스트로 구성돼 있고 힐다의 얼굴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구판 힐다와 비교하면은 일취월장한 정말 얼굴입니다. 얼굴 표정이 다섯 개 들어있고요. 악한 힐다일 때, 그리고 선한 힐다일 때 요 복장을 입고 기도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세이야 일행과 대치를 했을 때 왕자가 하나 들어있고요. 구판과 비슷한 스타일로 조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소체는 구판보다 다 업그레이드 된 거고요. 갓워리어가 여섯 명 있는데 나머지 두 명이 미출시예요. 갓워리어 중에 밈에 하프를 다루는 빨간 갑옷의 신투사가 있고 펜릴이라고 개를 데리고 싸움을 하는 신투사가 있었는데 둘만 출시가 되면은 이 라인은 완성이 될 것 같아요.
美しき調べは死へといざなう 異空よ。お前 にはイプシロンというアリオとの。
이렇게 열게 되면은 구성물이 다양하긴 해요. 이 단 블리스터로 돼 있고요. 힐다이 왕좌, 요 밑부분에는 힐다이 패브릭 천으로 된 의상이 여러 겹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설명서, 힐다이 소체와 발뭉의 검, 창, 니벨룽겐의 반지를 낀 힐다이 손들이 여러 개 있고요. 요즘엔 반다이가 얼굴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내주는데 구판에 비해서 엄청나게 향상된 얼굴 퀄리티입니다. 설명서를 보면은 뒷부분에는 오딘의 석상이 이렇게 인쇄되어 있고 크게 조립할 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의상 끼워주는 방법과 그런 연출 같은 거 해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왕자는 그라데이션 처리로요, 명암 도색을 좀 해줬고요. 구판 왕자랑 비슷한 것 같아요. 부품이 딱 이렇게 있는데 껴주고, 그 다음 여기 껴주고, 옆에 껴주고, 마지막으로 여기다 껴주면 쉽게 완성이 됩니다. 넓혀진 얼굴이 새겨져 있는 요 기둥을 꼽으면 됩니다. 쌍두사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팔걸이에는 쌍두사의 머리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천 위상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힐다가 선했을 때, 기도를 했을 때 입던 옷과 악했을 때 망토와 치마, 철제로 된 장신구, 이따 설명서를 보면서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소체입니다. 발뭉의 검에는 구판 때와 다르게 피가 흘러내리는 표현을 추가를 했어요. 이 발뭉의 검을 손에 잡고 피가 흐르는 연출을 첨가해줬고요. 갑주나 다른 소체들 다 신조형입니다. 그래서 얼굴 보면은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소체도 좀 더 길쭉해졌고요. 창도 신조형으로 돼 있고요. 손에는 니벨룽겐의 반지라고 해서 포세이돈이 힐다를 세뇌시켜 조종할 때 쓰던 이 반지가 껴져 있습니다. 힐다의 전체적인 소체 가동률을 보여줄 수 있는 포즈를 한번 취해봤는데요. 무리 없이 상당히 잘 움직이고요. 어깨 쪽도 볼관절로 움직일 수 있고요. 가동 범위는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다리도 이 정도까지 벌어지고요. 뒷모습 조형, 체조 선수 못지않은 가동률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쪽도 한 군데, 두 군데 포인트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아주 가동폭이 좋게 설계가 잘 돼 있어요. 거의 요가 수준 자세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헤어스타일이 독특한데 헤어 뚜껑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볼관절, 그리고 여기에 축관절로 끼울 수 있고, 머리 구조가 생각보다 좀 복잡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예전 것과는 호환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체는 상당히 잘 나왔고요. 발등도 물론 움직일 수 있게 돼 있어요. 기도복 그거를 한번 입혀볼게요. 벨크로로 탈착시킬 수 있게 잘 해놨고요. 재질도 괜찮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와이어 같은 게 없어서 그거는 아쉽네요. 그대로 입혀주고 팔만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이게 팔 쪽에 자그맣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렇게 손이 나오죠. 소체에 옷을 입혀주고요. 이 방향으로 끼워주는 거예요. 이 방향으로 껴주고 돌기가 있는데 앞쪽에 있던 요 파츠를 이 뒷부분에 요쪽 돌기에 하나 꼽아주고요. 똑같이 반대쪽에도 반대쪽 사슬도 요 돌기에 끼워줍니다. 그럼 앞쪽에서는 요런 형상인데요. 나머지 긴 장신구는요, 감싸줘요. 감싸서 이 고리에 꼽아주면 됩니다. 돌려주고 여기에 감싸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앞쪽에서는 재현이 되는 거죠. 여신의 화려한 의상 같은 느낌. 이 부분은 자기 취향에 맞게 돌려서 꼽아주기만 하면 되고, 윗부분에 장신구를 씌우고 요 파츠를 떼서 여기다가 꼽아주면 왕좌에 앉았을 때 뒷부분에서 왕좌에 앉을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헤어 파츠고요. 요 파츠는 일반적인 헤어 파츠입니다. 그래서 헤어 파츠를 먼저 여기 목핀 쪽에 끼우고 여기 부분에 헤어를 끼우고요. 헤드를 끼우게 되면 기도복이 완성이 됩니다. 정신이 말짱했을 때 상태죠. 선했을 때 이 손 파츠는 이 부분을 써야 돼요. 반지가 안 껴진 손이거든요. 이 반지를 꼈을 때는 이미 세뇌된 터라 지금 이 손도 반지는 없는 상태고요. 기도할 때 선했을 때 표정, 선했을 때 일반 표정, 악해졌을 때, 악해졌을 때 외친 표정, 악했을 때 이 표정 같아요. 얼굴을 악한 힐다에서 선한 힐다로 바꿔줬습니다. 눈매가 다르잖아요. 여긴 좀 날카롭고 여긴 좀 선하고, 악한 얼굴 세 개, 선한 얼굴 두 개인데 선한 얼굴은 기도할 때 눈을 감은 표즈로 두 개가 있습니다. 손 파츠 같은 경우는 반지를 안 꼈을 때 주먹 쥔 손 두 개와 나머지 손들, 선한 힐다일 때 사용하는 루즈들인데요. 손을 편 파츠, 창이나 검을 쥘 때 쓰는 파츠, 두 손 모음 기도하는 파츠, 정신을 차렸을 때 발뭉의 검을 들고서 피가 흐른 듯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선할 때의 힐다의 얼굴, 그 다음에 기도할 때 힐다의 얼굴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 빼주고 여기다 껴주고 뚜껑 닫아주면 눈을 감은 힐다의 모습을 잘 재현할 수가 있고요. 기도하는 모습의 힐다의 모습입니다.
힐다의 동생 프레야가 있는데 정신이 나간 언니를 대항해서 세이야 일행에게 도움을 좀 많이 줬었죠. 앉기 위해서는 요 파츠를 떼어서 요 파츠로 바꿔주는 거예요. 뒷부분에 이렇게 휘어진 헤어로 껴주고 그 다음에 뚜껑 다시 닫아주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왕자에 앉힐 수가 있습니다. 발목의 검에선 피가 흐르죠. 다리 꼬은 연출도 해줄 수가 있고요. 약한 힐다로 구성하기 위한 부품들인데요. 앞머리 파츠를 떼고 요 동그란 돌기 쪽에 앞머리 파츠를 끼워줍니다. 연질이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 뒷머리 파츠 껴주고 그 다음 다시 앞머리 파츠 껴주고 요 circlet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하게 이 가슴 갑주를 착용하기 위해서 이 가슴 파츠를 빼줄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큰 가슴, 눌린 듯한 작은 가슴인데 요 갑주를 입혀주기 위해서는 요걸로 바꿔줘야 됩니다. 빼기는 쉽게 돼 있어요. 가슴 작은 파츠로 바꿔주고 요 파츠를 껴주는 겁니다. 요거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껴주고 그 다음에 손목 파츠, 요것도 합금은 아닙니다. 세인트들이 거의 다 합금 파츠들이 있는데 이 힐다 같은 경우는 요번엔 합금 파츠는 없습니다. 손 파츠를 껴주고요. 반지는 왼손에만 끼기 때문에 왼손 파츠가 네 개, 니벨룽겐의 반지를 낀 네 가지 포즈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실크로 만들어진 치마를 입혀줄 수가 있는데요. 이 단점이 구판도 오래 입히면 여기 바디에 이염이 됐거든요. 이염 걱정하실 분들은 랩 같은 거를 한번 덧대줘서 입혀줄 수도 있습니다. 오래 입히면 여기 이염이 백 퍼센트 생깁니다. 치마 입힌 다음에 갑주를 입히는 게 편해요. 입히기 전에 먼저 치마를 입혀주시고요. 아쉽지만 치마 끝단이나 그런데 와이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와이어 같은 게 없어서, 와이어 있었으면 이런 연출도 해줄 수 있을 텐데 그런 게 조금 아쉬워요. 어깨 갑주에서 요 고정핀이 있어요. 이게 떨어지거든요. 먼저 이 어깨 갑주를 끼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딱 끼우면은 탄력에 의해서 딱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버클을 끼우기 전에 그냥 끼워도 돼요. 이제 망토 없이 연출하는 거고, 이 상태로 덮어준 다음에 핀을 끼우게 되면 망토가 있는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씌워준 다음에 이 버클을 닫아주면 돼요. 껴주면 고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circlet을 장착을 하면 극중 이미지와 아주 흡사하게 잘 재현이 됩니다. 창을 손으로 통과시켜서 끼워준 다음에 이 부분에 이제 마개를 닫아주면 이런 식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안 치고 싶으면 요 헤어 파츠로 바꿔주면 됩니다.
このヒルダにアスガルド伝説の戦士たちを与 え集わせたま え。
눈을 약간 돌리고 살짝 웃는 표정, 정면을 응시하면서 외치는 표정.
예, 그래서 앉아서 명령을 내리는 힐다의 모습도 재현 가능합니다. 다리 꼬는 연출도 가능하고요.
北欧神話随一の勇者ジークフリートよ。
힐다의 구판과 신판인데 왼편이 구판이고요, 오른쪽이 신판입니다. 얼굴 퀄리티를 보면은 옛날 거는 조형이 조금 어색했는데 요번 신판은 원작판 그대로입니다. 제일 두드러지는 게 키도 많이 커졌고요. 이 창의 길이도 다 신조형이라 더 길어지고요.
にアルファ星ドーベのゴッドローブを与
세이야 세계의 신들입니다. 아벨, 아테나, 힐다, 제일 나쁜 놈이죠, 포세이돈. 이 포세이돈에게 세뇌당해서 그렇게 악행을 하고 다녔는데, 신들이 이 정도 패브릭으로 된 크기면요, 일반 신들의 크기가 이 정도였을 때 황금 세인트의 크기는 이 정도 차이로 크기 차이가 납니다. 구판과 신판이 왕자의 비교인데요. 이천구 년에 생산된 왕자, 이번 왕자인데요. 조형은 완전 동일한데 채색이 조금 다릅니다. 구판이 조금 더 그라데이션 효과가 이런 기둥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신판은 그라데이션 효과가 좀 연하게 들어가 있어요. 구판과 신판이 조형이 완전히 다른데요. 이 신판 얼굴 파츠를 구판에 끼울 수 있나 봤는데 구조가 아예 틀립니다. 헤드에서 헤어 파츠를 분리해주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호환 자체가 될 수가 없더라고요. 이 파츠를 여기다 껴주고 싶은데 그렇게 호환은 안 되고요. 이 캡 자체가 이 헤드에 붙어있는 스타일이에요. 따로 떨어져 있는 스타일이라 요거를 같이 호환을 시킬 수가 없어요. 구판의 앞머리 파츠에 이 헤드를 껴봤는데 제대로 딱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끼워주게 되면 조금 얼굴이 들뜨는 느낌은 드는데 껴주면 또 껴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딱 들어가진 않아서, 갑주 힐다가 두 개니까 하나는 선한 힐다로 한번 개조를 해보겠습니다. 요번 힐다에 소체가 두 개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참 아쉬워요. 그러면 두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 구판 힐다를 희생시켜 가지고 선한 역할로 대체를 한번 해볼게요. 구판 힐다 갑주를 다 벗겨주고, 예전 소체는 이 치마를 벗길 때 벨크로가 없어서 이거 자체로 이렇게 빼줘서 벗겨줬거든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염이 되기 때문에 빨간 걸 오래 입히게 되면 빨갛게 물들어 버립니다. 구판 헤드에 기도하는 모습으로 연출해 주기 위해서 끼워봐 주니까요. 어느 정도는 들어가지만 어설픈 식으로 들어가요. 일단 껴주고 헤드를 그냥 여기에 얹혀줄 거예요. 신형 헤드로 이용은 할 수 있고요. 신판 드레스를 입혀줍니다. 다행히 구판 바디에 신판 이 손목 파츠는 호환이 되더라고요. 껴주면 발목의 검을 드는 걸 연출해 줄 수가 있어요. 똑같이 장신구 감싸주고요. 달아준 장신구 위에 다시 갑주 씌워주고 신형 얼굴 조형한 힐다의 얼굴을 얹혀줄 수는 있어요. 얼굴만 살짝 얹혀줘도 두 가지 힐다를, 구판과 신형 힐다를 다른 의상으로 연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私こそがオーディーンの地上代行者。ポセイドン様。